포기하지 마, 보여줘 뭔가를.
뭐 길고 짧은 거 대봐야 한다.
아우, 너무 쉽게 질 것 같아.
고! 어휴! 오! 어휴! 오!
와! 해볼만해!
고! 고!
슬림 내기 힘든데.
지현민 선수를 상대로 슬립을? 우와.
저 정도면 이제 평생 안줏거리.
아, 나 쟤랑 슬립 냈잖아, 예전에 대회 때. 아, 진짜요? 현민이랑.
와! 해볼만해!
엘보 파울.
와! 해볼만해!
엘보 파울입니다.
아, 엘보 파울. 아, 엘보가 빠졌군요.
예, 정정인 선수가 지금 슬립을 내는 과정에서 팔꿈치가 빠졌습니다.
정정인 선수가 뒤로 빠지면 어이, 어이쿠 이렇게 빠졌거든요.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현민 선수의 손아귀를 벗어나려면 <laughs> 팔꿈치를 빼는 방법밖에 없었다라고 보이거든요, 저는.
아, 역으로.
예.
야, 어느 정도로 강하길래.
와.
와.
슬립 전에
저걸 안 빠지, 안 빠지게 해갖고 자꾸 끌어당기면, 야, 어느 정도란 말이야.
더 내려야 돼. 너클. 너클 보여야 돼. 숄더 빼야 돼. 너클. 네.
고! 오!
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악수 먹어야지. 악수 먹어야지.
잘 버텼죠, 그래도.
잘했어요.
이거 뺀 것만으로 진짜 잘한 거예요. 음, 지현민 선수 상대로 이거를.
안 지고 올라올만 하더라고요, 역시. 근데 하필 제가 상대라. 어떤 상대를 만나든 솔직히 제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해서 어... 좀 식상한 답변일 수도 있는데 제가 왜 지금 일 위 자리에 있고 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있는지 테이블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